아, 근데 너무 손에
채를 너무 많이 먹거든. 너 네 번인가 막. 아, 난 상관없으니까.
아, 근데 너무 좀 심했다. 아, 너무 심... 자, 셋업만 해봤는데 느낌은 어때요?
딱 좋아요. 여기 딱 이게 뜨는 게, 여기가 뜨는 게, toe가 뜨는 게 보여요.
너무 좋아요? 보여요?
예, 느낌이 맨날 이렇게 됐었거든요.
어, 그치, 그치.
이렇게.
지금은, 아니, 그러니까 섰을 때도 어때요?
예, 편해요. 그냥, 그냥 편하게 셋업 잡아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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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어. 그냥 셋업만 편하게 해보세요. 어때요? 지금 느낌?
편해요.
편해요?
예.
오케이. 그럼 조금만 굳으면 해봅시다.
예.
지금 하지 마시고. 응. 그래서 이 채는 회원님한테 맞춰놓은 거예요. 이거를 맞춰놨는데 회원님은 그렇게 칠 수밖에 없었어. 그 뭐라고 할까? 그러니까 회원님이 키가 크잖아요. 이제 키가 크니까 지금 보시면 여기 보셔야 돼. 요거 저 헤드 밑면 보세요. 키가 크니까 얘를 잡게 되면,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잡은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다 있는 거지.
toe가
toe가 땅에 이렇게 많이 다 있는 거예요. 짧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더, 더 구부려야지. 이렇게 더 구부려야지.
구부려야 돼요. 예.
그러면 백스윙 들 때 어떻게 돼? 이게 백스윙 들 때 되게 막 이렇게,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죠.
예.
그러면은 여기에서 유튜브 우리 그 저 선생님들, 유튜브 선생님들이 뭐라 그래요?
이게 나가요.
들어서 그래서 몸을 돌리고 뭐 이렇게 치고 이거 하나도 안 들려. 대도 되지도 않고.
돼도 되지도 않아요. 몸을 한 번 더 접어야 돼요.
<laughs> 아니, 되지도 않아.
여기에 앵글이 하나 더 있어야 돼.
예, 그렇지. 옆구리 하나 더 있어야지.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뿌리려고 하면 아무것도 안 돼요.
응, 어, 어, 어. 그래서, 그래서 회원님이 좀 잡고서 편하게 이, 이, 이걸 보면 스파인 앵글이라 하죠. 이 스파인 앵글을 편하게 만들어도 얘가 요, 요 따위로, 요 따위로 안 되고 요렇게 될 수 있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예, 그렇게 돼요. 예. 예, 그렇죠.
자, 보면 헤드가 요렇게 돼, 요렇게 돼 있어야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오백 원짜리 딱 넣었을 때 여기서 중간에 딱 멈춰야 돼. 왜 그래요? 왜 그래?
칠 때 이렇게 휘어지는 거예요.
오! 맞아요. 칠 때 그렇게 휘기 때문에. 근데 치는, 칠 때 셋업 할 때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칠 때 이렇게 되니까 슬라이스 나는 거야.
다 찍혀져요. 예.
음, 슬라이스 나는 거지. 왜냐면 이렇게 맞으면 보시면 이게 붙잖아요.
예.
얘 보면 얘를 이렇게 해놓으면 그치, 열리고, 이렇게 가면 닫히고. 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셋업을 할, 할 때도 이렇게 해놓으니까 슬라이스 나는 거야 그냥.
예.
근데 회원님은 이렇게 할 수밖에 없으니까 어떻게 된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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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숙이, 그러니까 제사를 계속 지내는 거지.
예.
이렇게 계속 계속 제사 지내는 거지.
그렇죠. 정수리가 자꾸 앞으로 올라가는.
<laughs> 정수리가 자꾸 땅을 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점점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회원님한테 맞게.
그래서 이걸 이제 꺾으려고 했더니 꺾으면 크랙이 갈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꺾으면 크랙 갈 수 있다. 제가 피 칠구공이랑 칠칠공 이런 걸 많이 꺾어봤는데 이거 보이시나요?
예.
피 칠구공?
근데 그, 그러니까 제가 영상을 다 봤어요.
십이 도 꺾다 부러진 거예요. 테스트 해봤는데 십이 도 꺾다가 부러진 거예요. 자, 이 영상 보시는 그 피터분들 이거 많이 꺾이니까 좀 꺾어줘 좀. 아유, 진짜 사람들 자꾸 안 꺾어줘. 왜냐면 이거 꺾으면 부러지면 책임을 져야 돼, 피터가.
네.
그래서 안 꺾어줘.
제가 그래서 크랙 가드 좋으니까 꺾어달라니까 또 안 돼.
응. 그게 이제 그게 또 이게 또 있어, 그런 게 피팅에.
그렇죠. 방법이 있겠죠.
어, 그러니까 그게 그래서 그런 걸 거야 아마.
이게 노하우인 거지.
아니, 아니, 불을 달구어서 하면 되는데 너무, 너무 많이 달구면 또 그게 또 색깔이 변하니까 하지도 못하고.
불을 달궈서 하지도 않아요. 왜? 아유, 그, 그러니까 진짜 에이라이. <laughs> 진짜.
제가 예전에 문자 드린 거 있어요. 꺾을 수 있냐고 여쭤봤었어요.
어, 옛날에 물어봤었어요.
예.
옛날에. 어.
그거 사자마자 제가 아무리 어드레스를 해도 toe가 땅에 닿으니까 칠 때마다 아예 슬라이스가 아니라 열려서 날아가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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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아예 그냥 푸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체 때문에 그래요. 그거는.
그래서 이거를 공을 더 가까이 넣어서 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또 불안해서 땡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당겨지는 거예요.
어, 그렇지.
칠 때.
그렇지.
그럼 더 찍혀 맞고 또 당겨지고 그럼 또 좌로 가고.
응. 응. <laughs>
환장하겠네 진짜.
와이파이지 와이파이.
그렇지. 약간 이 정도면, 아, 나 이 정도면 화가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난을 잘, 잘 그리면, 어, 약간 그런 느낌 가지시겠죠.
그렇죠.
야.
저 조그만 손가락으로 골프장을 파고 다녔으니 얼마나 아팠겠어요, 제가.
<laughs> 아, 골 때려, 진짜. 그래서 요거를 맞춰봤는데, 회원님 힘이 앞으로 줄어들 거란 말이지. 그죠?
그렇죠?
네, 그거 감안해서 만든 거예요. 음, 음.
아.
계속 줄어들어도 좀 칠만하게끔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앞으로 한 오 분, 십 분 있으면 칠 수 있을 거예요. 그냥 한번 쳐보시고. 회원님은 진짜 레알 특수 케이스라, 음, 일반 사람이 쓸 수 없는 그걸 쓰고 계신 거예요, 지금. 음, 바쁘셔. 음. 어때요? 지금은 더 편해요?
네. 어우.
어, 쳐보세요, 그냥. 그냥 세게라기보다 그냥 본인이 치고 싶은 대로 치시면 된다고. 어. 그냥 치세요. 그렇지. 괜찮아요. 좋아요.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조금 강하게 치면 더 중앙으로 갈걸? 이건 뒷땅, 살짝 뒷땅. 어, 조금 더 강하게 쳐도 괜찮아요. 다 받아줄 거야. 로프트를 조금 많이 낮춰야겠다. 발사각이 너무 높아. 어, 안쪽 맞았어요. 괜찮아요. 그래도 크게 안 벗어나요? 음, 크게 안 벗어나요. 그, 그, 그 샤프트의 특징입니다. 어, 뒷땅 괜찮아요. 어, 뭐 이 정도면 훌륭하지. 어, 어, 다시요.
그렇지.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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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회원님 여기서 약, 약간의, 약간의 레슨 셋업 해보세요. 많이 안 바꿉니다. 자, 셋업. 스톱. 공이 이게 여기가 중앙이요.
네, 여기다 놓고 쳐가지고.
그러니까 여기다 놓고 쳐보세요. 그냥. 몸 돌리지 말고. 어, 그냥 여기다 놓고 쳐보세요. 그냥 강하게 까. 그렇지. 괜찮아요. 이렇게 해야 방향이 잡힐 거예요. 어, 다시 한번 쳐보세요.
이거
지금 이게 회원님 셋업, 아, 그러니까 세, 셋업만 해보세요.
왜냐면 다 짧아졌다가.
잠깐 스톱. 그렇지. 그렇지. 이 정도 느낌이 좋은 거지. 아, 자, 스톱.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이거 지금 자세 이상한데 괜히 오해하지 마시고요. <laughs> 이렇게 하고 있으면 공 왼쪽 가죠.
예.
어, 지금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공 오른쪽 가죠. 근데 회원님이 어떻게 했냐면 공을 여기다 놓더만 몸을 이러고 있어.
음.
그러면 에임 자체가 지금 절로 돼 있는 거예요. 그럼 절로 돼 있으면 공 치니까 자꾸 절로 가는 거지. 중앙에 놓고 치십시오. 이제 길이 맞으니까. 어, 이제 길이 맞으니까 그냥 쳐. 그냥 쳐요.
그러니까 자꾸 오른쪽으로
어, 그냥 쳐. 그렇지. Good shot. 좋아요. 어, 괜찮아요. 이것도 날려맞긴 했어. 어, 괜찮아요. 그래도. 음. 그렇지. 이제는 중앙에 놓고 치셔도 돼. 응. 어, 나쁘지 않아요. Not bad. 어. 편해요?
예.
회원님만 편하면 돼. 어, 편해요.
편해.
<laughs>
그게 제일 중요해.
다 때려도 손도 안 아프고,
어. 어. 그립도 안 돌죠?
예.
어, 오케이. 끝에 맞았어요.
힘 엄청 좋아요.
지금 끝에 맞았어. 괜찮아요. 어, 그래도 끝에 맞았는데 저 정도면 괜찮네. 음. 괜찮아, 괜찮아. 음.
끝에 가서 이제 죽었어. <laughs> 저번에.
음, 중앙에 놓으니까 좋네요. 어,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어, 나쁘지 않아요. Not bad이에요, not bad.
조금 덜 맞은 것 같은데.
좀 덜 맞았어요. 덜 맞았는데도 방향은 잡아줄 거예요. 음. 음, 편하게 two. Good shot. 좋아요. 조금 뜨긴 했어요. 어. 괜찮아요. 이 상태에서 스윙을 만들어 가야 돼. 어떻게, 왜, 왜 만들어 가야 될까? 회원님한테 이제 맞으니까 유튜브 우리 선생님들 있죠? 유튜브 선생님들 레슨이 이제 슬슬 몸에 익힐 거예요. 왜냐면 채가 맞으니까. 어.
그러니까 얘가 채가 짧아지니까 자꾸 공이 오른쪽으로 가더라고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웨지 레슨만 본 거지, 그냥.
<laughs> 웨지를.
<laughs> Good shot! 지금 좋아요. 어, 좋아요, 좋아요.
오, 다시.
괜찮아요. 엎어치긴 했는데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요. 훨 나아졌네. 그죠?
아니, 치는 게 편해.
어, 치는 게 편해 보여요, 지금.
블레이드 바꾼 게 아니고 피팅을 받았어야 되는 거였나 보네.
넌 채를 바꿀 게 아니었어.
어, 채를 바꿀 게 아니었던 거죠. 음.
그만둬야겠다, 씨. <laughs>
그거 로프트 좀 낮춰드릴까? 공이 너무 뜨는데 스윙을 고치실냐, 로프트를 낮출까요?
치다가 다시 오겠어, 올 것 같은데 얘는.
어, good shot. 좋아요. 치다가, 어?
떠요. 다 떠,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게 내가 분석을 해드릴게. 잘 봐봐. 자, 지금 보시면 일단은 분석을 해보는 건데, 자, 머리 잡아놓고, 자, 셋업 해서 다운스윙 해요. 지금 일단 몸이 전혀 안 돌고 팔로만 들었죠. 괜찮아. 근데 여기서부터 뭐 하고 있어요 지금? 퍼올리고 있죠. 보이세요? 퍼올리는 거? 이렇게 손목 꺾이면서 이거 지금 뭐예요?
네.
그죠? 닭날개죠? 어, 치킨 윙 나오는 거예요. 이게 왜 나오냐? 여기서부터 캐스팅이 일어나니까 이 현상이 나온 거예요. 그죠? 그렇게 되면 공이 안 뜰래야 안 뜰 수가 없지. 그럼 회원님 지금 이거 측면, 측면도 보면 백스윙을 들어요. 지금 보면 어우, 다리 오, 진짜 오지객인데요. 어. 자, 여기서 쳐요. 치는데 딱 보세요. 딱 치는 순간 이쪽 다리도 마찬가지야. 치는 순간 다리가 쪽 펴져.
네.
꼭 그 저기 있죠. 돼지 그 도살장 가갖고 딱 대면 이렇게 쫙 뻗는 것처럼 다리가 쪽 뻗는 거야 지금. 왼쪽 다리가 쪽 뻗으면서 어떻게 돼? 여기에 있는 어, 이, 이게 딱 관성이 이렇게 약간 좀 지면 반력 때문에 훅 헤드가 훅 들어가는 느낌. 그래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해서 뜬 거예요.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 지금 채가 다 그 모양이었기 때문에 채, 자세가 안 만들어진 거예요. 음. 아, 또, 또, 오, 자, 대박. 완전 좋아졌어. 대박. 아우, 시원하게 때리시네. 아, 진짜 좋아졌다. 어우, 그냥 백오십 그냥 나가는데요? 어우, 방향도 좋고. 스매시백도 좋다. 삼십오에 오십이니까. 좀 발사각만 안 뜨면 회원님 진짜 많이 나가겠다. 왕껏 치니까 좋죠.
네.
어. 어, good shot. 좋아요. 됐어. 이제 도시락 안 해도 돼요. <laughs> 마음이 다 후련해요?
아, 진짜 마음이 다 후련해. 네.
예. 소세지 도시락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아, good shot. 좋아요. 이것도 좋아. 어우.
허리가 밖에서 때리고.
Nice, nice, nice. 됐어요. 그만하셔도 괜찮아요. 치고 싶은 만큼 치고 내려오세요. 아, 좋다. 자, 잘 보셨습니까? 자, 우리 회원님이 키가 진짜 컸어요. 근데 손이 이십육 호래요. 이십육 호면 어마어마한 거야. 머리 이렇게 잡힐걸? 농구공도 이렇게 잡았을 정도의 사이즈예요. 제가 농구공을 잡았었거든요. 손이 이십오 호라. 아, 손 진짜, 저도 진짜 큰데 그분은 더 크더라고. 이 손 큰 사람이 딴 데가 큰, 어, 하여튼 그렇습니다. 아, 자, 일단 골프채가 저는 피터로서, 어, 여러 가지 하잖아요. 뭐 또 이것, 뭐 지금 딱 그 회원님을 보니까 너무 힘들게 지금까지 치셨어요. 너무 힘들게 치셨어, 골프를. 딱 보는데 눈물부터 흘렸잖아요, 우리. 지금까지 고생 많으셨어요. 회원님 나 딱 껴안고, 아유, 진짜 힘들었어요. 자, 지금 저 클럽을 딱 만들어 드리고 나서 그 편안한 표정을 제가 지울 수가 없었어요. 자, 제가 장사하는 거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골프는 사실 처음 시작할 때, 시작할 때 클럽을 본인에게 좀 맞춰놓고 시작을 하신다면 사실 스윙이 좀 더 다소 빨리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 부분을 간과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피팅을 못 치는데 무슨 피팅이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저한테 오지 마시고, 오지 마! 오지 마! 저한테 오지 마시고 다른 피팅샵에 가셔서 그 피팅샵에 가셔갖고 그 피터분께 내가 조금 이래요, 이런 이러한 상태고 좀 채를 이렇게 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서 그 피터분들과 함께 충분한 상의를 하시고 좀 클럽을 제작해서 스윙을 좀 만들어 보세요. 클럽이 잘 만들어지면 정말 스윙이 편해집니다. 여러분들 제 말 정말 믿으셔도 괜찮아요. 어, 클럽을 먼저 만들어 놓고 해야지, 안 그러면 저 회원님처럼 클럽을 샀다 바꿨다 샀다 바꿨다 계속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거예요. 실력을 가장 가장 늦게 늘, 어, 늘도록 만드는 게 뭐냐면 클럽 자주 바꾸는 행위예요. 클럽을 자주 바꾸지 마십시오. 익숙해질만 하면 다른 거 사고, 또 익숙해질만 하면 다른 거 사고, 아 이거 안 맞으니까 다른 거 사고. 이거 좋은 행동 아닙니다. 절대 좋은 행동 아니에요. 어, 항간에 그런 얘기가 있어요. 잘 안 맞는 건 클럽 잘못이지 내 잘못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본인의 합리화를 해서 타 클럽, 다른 클럽을 구매해서 자꾸자꾸 그렇게 바꿔가시는 분들 괜찮아요. 그것도 하나의 또 골프의 재미의 요소거든. 하지만 어, 실력이 빨리 늘고 싶으면 하나 갖고서 오랫동안 쓰는 게 좋아요. 가정이 안정화되려면 마누라 하나만 갖고서, 남편 한 명만 갖고서 오랫동안 오래 살아야 가정도 많이 안정화되는 그런 느낌처럼 클럽도 하나 갖고서 쭉 오래 쓰시는 게 좋아요. 그런 게 좋은 거예요. 너무 자주 바꾸지 마시고. 자, 이상 골넌디 피팅기였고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뭐야 이거 블로그에 놀러 오셔서 이웃 추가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아주 좋아요. 요즘 어, 너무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더 겸허하고 겸손하게 여러 가지로 좀 욕설 같은 거 조금 뭐 내가 하고 싶으면 할 거요. 어, 그거 갖고서 뭐라고 하지 마시고. 자, 그렇게 안 해버리고 그러면 제 주체를 잃어요. 그리고 제가 말도 잘 못하게 되고. 아셨죠? 지금 뒷짐지고 있잖아. 뒷짐지고 있으면 얼마나 겸손한 거야. 예. 예, 그러니까 어, 이렇게 겸손하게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제가 뭐 문제가 있고 그러시면 댓글을 주세요. 왜냐하면 저는 모든 걸 다 수용하고 받아들이, 잘못됐으면 받아들이고 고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골런디는 열려 있습니다. 어, 열려 있으니까 다 질문 주시고 그러시면 제가 진짜 바쁠 때는 댓글을 잘 못 다는데 제가 답장을 다 달아 드릴 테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 다 물어보십시오. 근데 답장이 조금 늦더라도 요즘 저기 댓글이 조금 많으셔서 제가 댓글을 바로바로 달지를 못해요. 그 부분 조금만 양해해 주시고요. 여러분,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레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골런디였습니다.